안녕하세요. 영상 촬영을 하자마자 우리 동이가 밥을 먹고 있습니다. 다 먹어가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열심히 먹네. 잘 먹는다. 제가 지금 머리가 엉망인 이유가 모자를 쓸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모자를 벗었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완전 난장판이 됐는데 마지막 저의 판단으로는 모자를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다 싶어가지고 그냥 벗었습니다. 오늘은 내추럴한 모습으로 <laughs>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머리 정리 조금만 하고 조금만, 잠깐만요. <laughs> 머리가 <laughs> 생각보다 많이 이상하네. 에휴, 그냥 합시다. 하, 벌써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이 벌써 이렇게 가네요. 와, 시간 너무 빠르다, 그쵸? 뭔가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이 기다려진다기보다는 왔구나. <laughs> 벌써 왔구나. 그런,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일월 일일 하면은 되게 설레고 좀 그런 새로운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생각이 사라진 것 같아요. 뭔가 그냥 똑같은 하루의 반복이랄까. <laughs> 이천이십삼 년이 갔구나. 뭐 이 정도 생각만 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삼 년도 아, 열심히 살고 많은 일들을 했지만 이천이십사 년이 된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열심히 살아야지. <laughs> 저랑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이천이십사 년이 기대가 되고 설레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뭐 뭐든 간에 열심히 살아가고 하면 되는 거고 이천이십삼 년이 갔다고 해서 후회할 것도 없고 미련 가질 필요 없고 이천이십사 년이 왔으니까 뭔가 내가 대단한 걸 해야 되겠다 막 그런 부담감 가질 필요 없고 그냥 평소와 같이 하루가 넘어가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새해가 밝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아, 내가 올해는 꼭 이렇게 살아야지. <laughs> 내가 작년에는 이랬으니까 올해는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되게 새해 다짐, 후회, 목표 뭐 이런 걸 세우곤 하는데 제 입장에서 이루어진 게 많이 없어요. 저도 막 뭐 다이어트 성공하기, <laughs> 해외여행 가기, 아니면은 뭐 돈 아끼기, 영상 많이 올리기 뭐 이런 식으로 목표가 많았었는데 이루어진 게 없어요. 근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우울해하고 슬퍼하면은 이게 더 깊이 빠져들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목표를 세우지 말자. <laughs> 너무 극단적인가? 그러니까 목표를 세우는 건 좋지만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잘못 살았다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목표 세우는 거 되게 좋아요. 뭔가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원동력도 <laughs> 생기고 목표 좋습니다. 근데 음, 너무 높은 막 백억 모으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적어두면은 나중에 조금 우울해할 수도 있으니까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조금 소소한 목표부터 시작해서 이거를 해내고 조금 더 윗단계의 목표를 세우고 이걸 해내고 조금 더 윗단계 약간 레벨업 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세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지금 할 생각이거든요. 원래는 되게 막 꿈은 크게 가져라 뭐 이런 말이 있어가지고 크게 크게 잡았어요. 근데 막상 지나고 나면은 이룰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뭐지? 어, 왜 이런 걸 썼지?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게 많아가지고 혹시나 이천이십삼 년에 세운 목표들이 이루어지지 못해서 우울해하거나 아, 나는 왜 이렇게 살았지? 라고 그렇게 힘드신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작은 것부터 설거지 잘하기, <laughs> 배달 음식 조금씩 줄이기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차곡차곡 레벨업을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천이십사 년 말쯤에는 레벨 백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이 되니까 뭐, 막 이렇게 주변에서 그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뭐 했지? 아, 이천이십사 년은 뭐 하고 살지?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길래 음, 저도 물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제 그렇지 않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건강한 나의 마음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혹시나 저와 비슷한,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우리 함께 레벨업을 합시다. 이천이십삼 년 수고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많은 수고를 해야 되겠죠. <laughs> 힘든 일도 많을 거고, 뭐 기쁜 일도 더 많을 수도 있고, 슬픈 일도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작년이랑 비교하지도 말고 그냥 미래만 보고 살아요. 저도 잘 못하거든요, 그런 거. 말만 이렇게 하는 거지. 저도 정말 사소한 거 하나하나에 의미 부여하고 과거를 생각하면서 되게 후회하기도 하고 <laughs> 아쉬워하기도 하고 왜 그랬지 하면서 나 자신에 대해서 되게 좀 몰아붙이는 그런 성격이라서 그런 게 있어요. 남한테는 관대한데 나한테는 너무 야박해. <laughs> 근데 그렇게 살다 보면은 어, 마음의 병이 생기더라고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뭐 뭐라 할 처지는 아니지만요. 지금 머리도 꽤 지지해가지고 <laughs> 되게 웃긴다. 여튼 이천이십사 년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제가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진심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고 편집도 하고 뭐 현실적으로 돈도 벌게 되고 뭐 정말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는 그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어, 자꾸 떨려요. 자꾸 떨려서 혼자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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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뭔가 괜히 <laughs> 괜히 말을 꺼내가지고 약속을 안 지키고 있는 하, 죄 짓는 기분이 들어서 하, 거짓말 이제 하지 않겠습니다. 언제 라방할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노력해볼게요. 라방으로 소소하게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싶어요. 오늘 뭐 했는지, 오늘 뭐 먹었는지, 뭐 그런 것들 이야기하고 놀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하, 이래저래 제가 좀 겁이 많아가지고 자꾸 미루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아마 마지막 날이니까 일출을 보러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저처럼 그냥 집에서 뭐 똑같이 하루를 보내는 분들도 계실 거고, 밖에 나가서 종소리 들으러 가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모든 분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laughs> 항상 행복하시고 음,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진짜 이번 연도에 느꼈어요. 건강이 곧 행복이자 돈이다 라는 걸 이번 연도에 느꼈거든요. 한 구월, 구, 구월인가 시월부터 너무 아팠어요. 아픈 게 계속 겹치고 겹치고 겹쳐서 최근에는 피부에 접속, 접촉성 피부염이 걸려가지고 여기 얼굴 전체가 이렇게 막 두드러기 올라오고 간지럽고 뭐 붉어지고 막 그랬었는데 병원 갔다 와서 약 먹고 약 바르니까 금방 낫더라고요. 면역력이 약해져서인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건강이 정말 최고다. 정말 건강이 최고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밥 꼬박꼬박 챙겨 드시고요. 영양제, 영양제 꼭 챙겨 드시고요. 나 아직 젊어 라고 생각하실 때 관리하세요. <laughs> 저도 아직 젊은 나이잖아요. 제가 맨날 막, 아, 이제 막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얘기해도 아직 이십 대잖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열심히 좀 관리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번 연도 내년이라 해야 되나? 알지? 이천이십사 년 피티 시작할 겁니다. 이건 진짜, 이건 진짜 팩트. 이건 거짓말 아니에요. 피티 시작할 거고, 운동으로 체력을 좀 키우고 컨디션도 좀 올리고, 뭔가 찾아보니까 운동이 진짜 그 마인드 컨트롤 그리고 스트레스 뭐 그런 거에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 주변에 보니까 운동을 시작하고 막 체력이 좋아져서 기분이 좋다, 어, 살이 빠져서 기분이 좋다, 운동을 하니까 뭔가 개운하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는 운동이 뭔가 모든 사람들의 취미가 되었다고 해야 되나? 뭔가 거의 다 기본적으로 운동을 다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만 집에서 <laughs> 하루 종일 앉아서 편집하고 앉아서 촬영하고 뭐 가끔 운동하면 이제 사이클 타거나 집에서 춤추고 그러긴 하는데 밖에서 운동하는 거랑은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 이천이십사 년 저의 첫 번째 레벨업 운동하기입니다. 아직은 혼자 운동을 못하니까 피티를 배우고 서서히 혼자서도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헬짱이 될 거예요. 짱! 여러분들도 뭔가 여러분들만의 소소한 그런 목표가 있다면 같이 공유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내가 이런 목표를 세우고 이거를 이뤄냈을 때 너무 행복했고 어, 많은 분들이 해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것도 있다면은 댓글에 적어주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댓글 하나하나 보면서 따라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목표를 제가 따라해서 <laughs> 저도 언젠간 여러분들처럼 멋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할게요. 진짜 진짜 열심히 살아야죠. <laughs> 뭔가 저의 이천이십사 년은 많은 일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그래요. 이천이십삼 년보다 뭔가 많은 일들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느낌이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laughs> 그런, 그런 느낌이 드네요. 좋은 일들이길 바랍니다. 음, 어, 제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만 이렇게 진지한 얘기를 하거든요. 평소에는 이런 말 하지도 않아요. <laughs> 진짜 친구한테도 안 하고 가족들한테는 더더욱 안 하는데 꼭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는 뭔가 이렇게 진지하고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고 싶더라고요. 너무 신기해요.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진짜 가깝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도 되게 편하게 말이 나오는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말을 하면서 저도 뭔가 성숙해지고 레벨업이 되고 배우게 되고 댓글을 보면서 맞아요, 공부도 많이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 존재가 어떨지는 몰라도 보통 대부분의 분들은 그냥 ASMR 유튜버 <laughs> 그냥 잠 올 때 틀어놓는 그런 유튜버일 것 같은데 저는 그것보다 조금 다가가서 좀 친해지고 싶어요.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그래도 좀 최대한 해드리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아, 머리 깨지지 않으니까 바보 같다. 모자 한번 써볼까요? 제가 원래 모자를 두 개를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제가 모자가 되게 많아요. 모자가 진짜 많아요. 거의 아, 그 뭐지? 머리 많은 괴물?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진짜 머리가 많아요. 아니, <laughs> 모자가 많아요. 모자가 많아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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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laughs> 이게 모자가 약간 이렇게 귀, 고양이 귀처럼 되는 거거든요. 왜 이렇게 바보 같지? 나 표정이 지금 바보 같나? 네, 이래서 첫 번째 모자 벗었고요. 두 번째 모자 한번 써볼게요. 얘는 되게 귀여워요. 근데 저한테 안 어울려. 짜증나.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건데 이렇게 묶어도 되고 위로 올려도 되고 뒤집어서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아주 찍고 이상하다 하고 벗었습니다. <laughs> 아, 머리가 또 엉망이 됐네. 그냥 벗는 게 제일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우리 송이가 자꾸 앵기네. 송아, 송아? 자꾸 뒤에서 둥이가 울어요. 만져달라고. 그래서 이쪽 발로 만져주고 있습니다. 뭐 생각보다 오늘은 생각보다 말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이천이십삼 년이 지나갔나요? 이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에 보고 계시거나 이천이십사 년에 보고 계시거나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그 사이에 보고 계시거나 그렇게 세 세 가지. <laughs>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네요. 언제 보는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시간 날 때, 생각날 때 한 번씩 찾아와 주세요. <laughs> 저의 에이에스엠알은 여러분들이 있는 한 계속 운영을 할 거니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꽤 지지한 모습으로 이런 말씀 드려서 신뢰가 안 간다. <laughs> 여튼 여러분, 이만 저는 밥을 먹으러 가야 됩니다. 왜냐면 오늘 밥을 한 끼도 안 먹었어요. <laughs> 여러분들한텐 밥 꼬박꼬박 먹으라고 했는데 정작 저는 먹지 않았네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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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아시겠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하트 어떻게 해야 돼? 하트. 안녕, 잘 자요. 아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자요. 안녕.